대구의 한 스포츠센터가 회원들에게 알리지도 않고 갑자기 문을 닫아 천 명이 넘는 회원들이 돈을 떼일 처지에 놓였다는 보도 어제 해드렸는데요. 이런 회원권 관련 소비자 불만이 최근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피해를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권윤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 달서구의 한 스포츠센터는 폐업 전날까지 신규 회원을 받아놓고는 지난달 이십일일 갑자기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업주가 잠적해버려 천에서 천오백 명가량으로 추정되는 회원들은 회비를 떼일 처지에 놓였고 매점 운영자와 세신사 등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씩 디씨를 해주니까 이제 이 년치씩 끊고 해서 이제 한 일 년 쓰고 남은 사람은 세 장 뭐 십삼 개월, 십사 개월 회원이 남은 회원이 많이 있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지난 이천팔 년과 이천십일 년에도 대형 스포츠센터가 갑자기 문을 닫아 각각 천여 명에 이르는 피해자가 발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는 한국소비자원으로 헬스장과 관련한 상담이 해마다 오백여 건 접수되고 있고 할인 회원권 관련 상담은 해마다 이백 건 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할인해준다는 말에 넘어가 육 개월 또는 일 년씩 장기 회원권을 현금을 주고 샀다가 손해를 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장기 계약을 피하고 한 달씩 결제하는 게 상책입니다. 부득이하게 장기 계약할 경우 중도 해지할 때 부담 금액과 사업자가 약속한 내용 등을 계약서에 꼭 써야 합니다. 또 결제는 신용카드 할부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십만 원 이상 그리고 이 개월 이상의 기간에 걸쳐 삼 회 이상 분할해 신용카드로 결제했다면 그 신용카드사의 항변권 행사를 통해 남은 할부금의 지급을 거절할 수 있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은 또 사업자가 계약 해지를 거절하거나 미룰 경우엔 해지 의사표시를 내용 증명으로 명확히 해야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